부부 축복 기도문 습관. 거룩한 습관을 기르게 하소서. 다니엘이 이 조서에 왕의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도 자기 집에 돌아가서는 윗방에 올라가 예루살렘으로 향한 창문을 열고 전에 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그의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 거룩한 습관을, 거룩한 습관을 통하여 경건한 사람을 만드시는 하나님, 남편에게 있는 좋은 습관들로 인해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남편이 지금까지의 좋은 습관 위에 자신의 인생을 바꿀 수 있는 새롭고 거룩한 습관을 기르게 하소서. 한 번의 결심이나 은혜의 경험만으로는 지속적인 변화를 가져올 수 없고 결국은 습관의 관성에 의해 끌려가는 것을 많이 보았습니다. 습관의 힘은 크오니 고쳐야 할 습관을 하루속히 고쳐나가는 용기를 주시고 습득해야 할 좋은 습관은 계획을 세우고 반복함으로 몸에 익숙하게 하소서. 말씀과 기도를 중요시하는 영적인 습관을 갖게 하시고 소중한 것을 먼저 하는 주도적인 사람이 되게 하소서. 자기 발전을 위해 꾸준히 노력하는 습관, 규칙적인 운동을 통해서 건강한 남편이 되게 하소서. 자기에게 해가 되는 술, 담배, 도박, 게임은 끊고 인터넷이나 전자기기는 적절하게 활용하는 지혜를 주소서. 남편이 성공하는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좋은 습관을 자신의 것으로 삼아 주변 사람에게 좋은 영향을 미치게 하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